1조 건축 디자인 캠프 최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1조의 한밭대학교 지영선, 충남대학교 최우혁, 배재대학교 계하준 학생이 참가하였습니다. 튜터로 건양대학교 이현진 교수님, 이은경 건축사님이 함께하였습니다. 저희는 알파 헥사라는 쉘터로 쉼과 고립이 동시에 상호작용하는 용도로 COVID shelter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잃어버린 삶을 회복시키고 자가격리자들을 위한 삶의 보장에 대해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생긴 새로운 문제점은 자가격리에 대해 이렇다 할 방책이 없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주거에서 격리를 시켜도 방 하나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은 완전한 방역을 보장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또 집을 나선다고 안전한 것만은 아닙니다. 야외에서도 호흡기 관련 감염병은 전염성이 적을 뿐이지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외부 공간도 안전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사람들은 녹지 및 문화시설 등 제약을 많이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문화적인 욕구 같은 경우 넷플릭스나 온라인으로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지만 녹지에서 힐링하는 것만큼은 해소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공원 벤치에 앉아 쉬는 것부터 돗자리를 펼치고 친구들과 수다를 떠는 것과 같은 행위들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부 공간에서도 서로 충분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COVID shield를 계획하고자 합니다. 한 가정을 예로 들어 시나리오를 짜보았습니다. 4인 가정으로 부모님과 딸, 아들로 이루어진 구성에서 만약 구성원 한 명이 감염병에 전염되었다는 가정을 해봤을 때 가족들은 자가격리를 위해 공간이 필요하며 아이들을 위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 또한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두 개의 니즈를 모두 충족할 수 있는 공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염병 예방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요소가 적정 거리를 두는 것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2m를 기준으로 구체적인 치수를 계획해 보았습니다. 좌측 첫 번째 다이어그램을 보시면 사람의 둘레가 2m씩 거리를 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명이 더 추가되었을 때 동선이 하나 더 생기면서 2m를 유지하기 어려워지고 사람이 계속 추가될수록 다양한 동선 체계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도 원의 둘레를 그려보았을 때 오른쪽의 그림처럼 원의 접점이 생기게 되며 이 접점을 잇게 되면 육각형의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또 이 육각형의 형태가 확장되어 무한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계속 이어붙여 증축 가능하다는 점에서 육각형을 모듈화하여 이 형태를 채워줌과 비워줌으로써 새로운 동선 체계를 구축함과 동시에 사람들을 2m씩 떨어뜨려 주려고 합니다. 이 육각형 모듈의 구조를 알아보기 전에 코로나는 총 3단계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1단계는 집합 허용, 2단계는 실내 50인, 실외 100인 금지, 3단계는 10인 이상 집합 금지로 점점 인원이 최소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듈화된 육각형을 최소의 치수로 잡아 3단계에도 적용될 수 있게 하였으며 무한히 증축되었을 때에 여러 명이 사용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1단계에는 벤치로 쓰이는 구조물이 슬라브판이 되면서 위에 외벽이 구조체가 얹혀지고 그 다음 접을 수 있는 유리인 UTG로 내부를 둥글게 감싸줌과 동시에 외벽과 공기층을 형성하여 외부로부터 오염된 공기가 내부로 진입하지 않으며 진입할 때 공기를 흡입하여 정화함으로써 내부로 들어오면 안전한 상태가 유지되도록 해줍니다. 마무리로 목재 프레임을 힌지로 결합시켜줌으로써 안전한 공간을 형성해줍니다. 모듈화되기 위해서는 경량화가 가능하면서 구조적으로 안전한 형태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각이 많은 생긴 공간에서는 심적인 불안감이 커지므로 내부를 곡선으로 마감하려고 합니다. 경량화를 위해 목조 구조를 선택하였고 곡선의 내부 마감을 위해 글루램 구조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외부 마감재는 폴리카보네이트를 사용하여 경량화하였고 반투명한 효과를 주고자 합니다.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마다 형성되는 모듈을 생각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1단계에 적용되는 모듈입니다. 어느 정도 규모의 집회가 가능하고 심한 규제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바닥 패드에 벤치가 얹혀지는 형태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패드에는 너무나 자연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도심 속에서 자연을 최대한 느낄 수 있음을 유도했습니다. 또한 벤치 형상을 육각형에 꺾인 것을 이용해 서로 교차하면서도 얼굴이 직접적으로 마주하지 않도록 유도해 자연스러운 커뮤니티를 형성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2단계에 적용되는 모듈입니다. 집회 시에는 규정 인원이 있고 어느 정도 감염병에 대한 심각성을 시민들이 인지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개개인이 각각 즐길 수 있는 한정된 공간을 제공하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서로 개인 공간에 갇혀 있으면서도 시선이나 실루엣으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또한 개인 공간 옆에 작은 쉼터 및 통로를 형성해 너무 답답하지 않게끔 모듈을 구성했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3단계에 적용되는 모듈입니다. 감염병이 극한 상황까지 왔을 때 발령되는 단계이기에 통로나 입구를 통제해 사람들 간의 접촉을 최소화시켰고 자가격리자에 대한 공간 확보에 특히 신경 썼습니다. 기존의 통로가 화장실 매스로 채워지면서 하나의 격리 모듈로 작용되고 그 안에서 격리자들이 잠시 동안 머무를 수 있는 쉘터의 형태로 변모하게 됩니다. 이 쉘터는 사람이 들어가면 불빛이 들어오게 되는데 비감염자가 들어가면 하얀색의 불빛이 나고 감염자들이 수용하게 되면 붉은 빛이 들어오게 되어 육안으로 감염자의 위치를 식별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신 렌더 사진은 저희가 한 모듈에 연속적으로 증축됐을 때의 모습을 보여주는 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빨강색은 감염자가 있는 모듈이고 흰색은 비감염자가 있는 모듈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